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해바라기씨 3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% 할인된 8,660원에 득템하세요. 고소한 챠챠 해바라기씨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. 4위입니다. 피키너츠 생 호박씨 500g. 신선한 호박씨를 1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 간식으로 최고이며 지퍼백 포장으로 편리하게 보관하세요. 지금 바로 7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동해 청정 해바라기씨 깐해바라기 500g 대용량. 고소함 가득, 건강한 주전부리로 좋아요. 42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7,900원에서 4,510원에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해바라기씨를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, 너츠브라더 해바라기씨 1kg 한 봉지를 5,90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퀄리티 좋은 해바라기씨로 건강한 간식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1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라프리마 해바라기씨유 5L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탁을 위한 필수템. 지금 바로 22,490원에 득템하세요.